평범하지만 결코 리사롭지 않은 우리 생활입니다. 사람들 모두가 한 집안 식솔처럼 서로 돕고 위해주며 화목하게 사는 사회주의 내 나라에 또 하나의 아름다운 이야기가 꽃피어나 사람들을 감동시키고 있습니다. 이 사진 속의 어린이가 바로 이제 우리가 이야기하려는 주인공입니다. 이름은 김복희. 아버지 어머니의 사랑을 독차지하며 자라던 그는 태어나 석 달이 되던 어느 날 원인 모르게 다리를 쓰지 못하게 됐습니다. 한 해 두 해 나이를 먹을수록 앉은뱅이가 된 딸의 모습을 보는 어머니의 마음은 쓰리고 아팠습니다.
예로부터 김병에 허자가 없다지 않았습니까? 저도 저희 딸 복희다리가 저런 걸 알아서 너무 가슴 아프게 생각해서 이리저리 많이 떼다녔지만 결국에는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야, 이젠 복희는 가망이 없구나. 복희는 이젠 영영 장애자로 일생 다리 절며 다녀야 되겠구나. 앞으로 복희인데 어떤 운명이 차려질까? 이렇게 위구심도 가지게 됐고 가슴 아프게 항상 그저 가슴 아픈 생각이 머리에 꽉 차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부모로서도 정말 포기해야 됐습니다.
어느덧 세월이 흘러 복희의 나이가 열다섯 살이 됐습니다. 그때 복희 소녀의 모습을 보며 못이기던 한 사회안전원이 있었습니다. 그가 바로 함흥시 사포구역 안전부 안전원 강진혁 동무였습니다. 우리의 취재는 금방 주민정치 사업에 나갔다는 강진혁 동무를 대신해서 한 일꾼이 내놓은 자그마한 수첩을 펼치는 것으로부터 시작됐습니다.
우리 부서 강진혁 동무의 충복수첩을 펼쳐보면 알 수 있겠지만 불구였던 어린 복희를 일으켜 세기하여 얼마나 뜨거운 지성을 바쳤는가가 그대로 씌어져 있습니다.
나는 조국과 인민을 위하여 무엇을 했는가? 이천십칠 년 오월 십이일 나는 오늘 집사람과 함께 걸어가다가 회상구역 정성동 골목길에서 한 소녀를 보게 되었다. 이 길을 오갈 때마다 언제나 한자리에 못 박힌 듯 앉아만 있는 소녀. 새처럼 날아해도 성차지 않을 꽃망울 같은 소녀가 불구자라는 것을 알았을 때 난 가슴이 막 미어지는 것만 같았다.
날고 싶어하는 복희의 아름다운 꿈을 내가 찾아주어야 한다. 나를 지지해주는 아내가 고맙다. 온 세상을 다 뒤져서라도 복희의 다리를 찾아주자.
걸음마도 떼기 전에 불구가 된 애어린 소녀의 순진한 눈동자가 그를 올려다보고 있었습니다. 꼭 자기에게 감겨들며 음성을 부리는 고향의 여동생 같아 그의 마음은 괴롭기만 했습니다. 문득 그에게는 한 일꾼이 들려주던 이야기가 떠올랐습니다.
생전에 위대한 수령님께서 우리 일꾼들에게 하신 간곡한 당부가 있습니다. 우리 일꾼들이 사업을 피아노수가 악보를 놓고 피아노 반주를 하는 것처럼 사업 계획을 가지고 일하지 않는다면 무식한 이런 사람들이 악보도 없이 도를 쳐야 할 때 미를 치고 시를 쳐야 할 때 하를 치는 것처럼 계획을 망칠 수 있다고 하시면서 피아노는 반드시 악보를 놓고 쳐야 반주가 되는 것처럼 우리 일꾼들이 사업도 계획을 면밀히 세워 가지고 일해야 바로 할 수 있다고 간곡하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어버이 수령님의 간곡한 당부를 심장에 새기며 강진혁 동무는 자기의 충북 수첩에 복희를 일도 세우기 위한 사업 계획을 하나하나 세워나갔습니다. 하루 이틀도 아닌 근 오 년 세월을 하루와 같이.
오늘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우리 일꾼들이 나는 오늘 인민을 위하여 무엇을 바쳤는가 하는 양심의 물음에 자기를 비추어보면서 애국의 마음을 가다듬어야 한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회안전 일꾼들은 늘 가슴에 충북수첩을 품고 다니면서 자기가 인민을 위해서 진행한 모든 사업을 한자 한자 기록하는 과정을 통하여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 인민관을 따라 배우는 중요한 계기가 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오월 십오일 오늘 복희를 데리고 시인민병원으로 갔다. 진단은 명백하나 치료 불가능이라는 것이었다. 정형외과 병원에서도 역시 복희의 다리를 고칠 수 없다고 한다. 안타깝다. 이천십칠 년 오월 이십일 오늘 임상의학연구소 김성철 실장과 협의하였다. 희소식이다. 회복 증례가 수십 명이나 된다고 한다. 우리 복희가 다리를 찾게 되었다.
이렇게 깊어진 혈연의 정이었습니다. 그 정이 한치라도 멀어질까봐 강진혁 부부는 복희를 들쳐업고 집으로 왔고 근 오 년 세월을 하루와 같이 친혈육이 돼서 결코 말처럼 쉽지 않은 사랑과 정을 고스란히 깡그리 바쳤습니다. 한 것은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제일로 사랑하시는 우리 인민, 목숨 바쳐 멸사 봉위해야 할 그 인민들 속에 바로 복희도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는 오늘 잊을 수 없는 오 년 전의 그날, 강진혁 부부가 그 평범한 노동자의 딸을 업고 걸은 캄캄한 그 밤길에 마음을 얹어보게 됩니다. 정말 그 누가 지어낼 수도 또 흉내낼 수도 없는 우리 시대 인간들의 고결한 참모습 속에 복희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처녀로 다시 태어나고 있었습니다. 여기가 의학연구원 함흥림상의학연구소 건물입니다.
우리가 김복희 환자를 알게 된 것은 지금으로부터 한 오 년 전이었다고 생각됩니다. 그때 환자의 상태는 말이 아니었습니다. 환자는 선천성 고관절 탈구로 허리 변형이 심하게 왔으며 또한 그것으로 고민하다 보니 스트레스가 와서 전신 상태도 매우 나빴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사포구역 안전부 안전원 강진혁 동무의 부부가 환자를 업고 와서 입원도 시키고 수술 입회도 하면서 수술이 끝난 다음에는 밤새 환자의 곁에서 떠나지도 않고 환자가 입맛이 떨어졌을 때는 영양가 높은 식사도 해오고 복약까지 지어주면서 극진히 간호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의사들은 환자와 이 강진혁 동무의 부부가 언니 아니면 오빠겠지 이렇게만 생각했습니다. 후에 알게 되었는데 이들은 환자와 아무런 인연도 없는 정말 남이었습니다. 남이. 지나가다가 복희를 보고 너무도 가슴이 아파서 환자를 업고 와서 이렇게 수년 세월 자기를 바친다는 겁니다.
자식 하나를 키우는 데 드는 어머니 수고를 논할 때 사람들은 흔히 오만공수라는 말을 씁니다. 이 말과 더불어 강진혁 동무의 아내인 주옥별 동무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 특별히 말하고자 하는 것은 복희를 등에 업고 집으로 돌아오던 오 년 전 그는 아직 아기도 낳기 전인 새색시였다는 것입니다. 그 새 아기가 신혼살림이었지만 하루 종일 다 큰 복희를 애기처럼 업고 왔을 때 사람들은 놀랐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새살림 도구들을 갖추기에 앞서 복희의 치료에 좋다는 약이며 영양음식, 욕창이 올세라 두툼한 이불을 마련하고 머리도 감겨주고 처치도 해주며 금이야 억이야 오만공수를 바쳤으니 그 나날에는 때로 선맥이 풀릴 때도 눈물도 있었습니다. 이 차 수술을 받았던 이 년 전 어느 봄날의 새벽이었습니다. 마취가 풀리기 시작하면서 전 덩통에 시달렸습니다. 간호원을 불러야겠는데 강진혁 아저씨와 교대로 며칠 밤을 꼬박 새우다가 깜빡 잠이 든 옥별 언니를 차마 깨울 수가 없더군요. 그래서 한번 혼자 움직여볼까 하고 생각하고 시도하다가 그만 침대에서 나뒹굴면서 창위의 고정장치가 다 빠져 피가 흘러내리고 곪으면서 제 수술을 받지 않으면 안 됐습니다. 그날 옥별 언니는 절 품에 안고 온밤 울었습니다. 넌 내가 친혈육이 아니라는 거지. 전 그날 처음으로 언니를 저도 모르게 엄마라고 불렀습니다. 그렇습니다. 복희는 절대로 남이 아니었습니다. 나가 아니라 우리라는 말이 대명사처럼 불리우는 고마운 사회주의 제도에서 사는 한식설이었습니다. 이제는 복희가 강진혁, 조옥별 동무들의 사랑 속에 국한되어 있는 한 가정의 복희만이 아닙니다. 온 마을, 온 연구소, 아니 사포구역 안전부 전체 일꾼들과 사회안전원들의 뜨거운 사랑과 관심 속에 나날이 행복해지는 복받은 처녀 모두의 복희로 됐습니다. 그 후도 없고 인정 많은 사람들을 속에 안기어 처녀는 드디어 오늘 첫 걸음마를 떼게 됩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복희는 내 딸만이 아닙니다. 복희 곁에는 부모가 돼주고 언니 오빠가 돼준 사람들이 수없이 많구만요. 나는 자다가도 일어나서 복희 다리부터 봅니다. 정말 이게 내 딸이 마이, 딸이 다리가 맞는지. 그리고 만져보면 똑같다 말입니다. 그전에는 불구가 돼서 동무들과 같이 휩쓸리지도 못하고 정말 저는 어머니로서 가슴 아팠습니다. 정말 이런 고마운 분들을 만나서 우리나라 사회주의 혜택을 받아서 장애자로부터 이제는 생기발랄한 얼굴로 남들과 똑같은 다리로서 대지를 활보하며 이제는 웃는 얼굴로 직장길에 출근하게 됩니다. 정말 복희 어머니로서 이 고마운 사회주의 제도에 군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이제부터 나라를 위해 훌륭한 일을 많이 하겠습니다.
우리의 주인공이 나비처럼 날아이고 있습니다. 복희입니다. 근 이십 년간 장애자로 영원히 걸을 수 없다던 불구자였다고 누가 감히 상상조차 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 복희에게는 아름다운 꿈이 많습니다. 무용수 아니면 이름난 과학자의 조수, 아니 지금껏 부럽고 또 부럽던 봉창을 다 합쳐서 삼지연 처녀 돌격대원이 돼서 고마운 조국에 보답하겠다고 처녀는 이야기했습니다. 취재를 마치며 우리는 생각했습니다. 태양의 햇빛은 수천만 사람들을 남을 위해, 집단을 위해 헌신하는 참된 인민의 충복으로 이 땅을 하나는 전체를 위하여, 전체는 하나를 위하여 헌신하는 아름다운 인간 사랑의 화원으로 가꾸었다는 것을. 그렇습니다, 여러분. 수학적 개념에서 볼 때 아마도 하나는 제일 작은 숫자이지만 우리 사회의 하나는 제일 큰 숫자입니다. 하나에 하나를 합치면 둘이 아니라 더 큰 하나가 된다는 진리를 우리는 다시금 심장에 새겼습니다. 오늘도 조국의 천리방선 초소를 금성철벽으로 지켜가고 있는 복희동무의 오빠인 조선인민군 군관 김현일 동무. 동무의 동생 복희가 바로 이렇게 대지를 활보하게 됐습니다. 어찌 복희뿐이겠습니까? 나는 너가 되고 너는 나가 돼서 서로 돕고 이끄는 것이 기품이 된 나라. 집단주의를 생명으로 간직하고 사는 화목한 대가정의 이야기는 오늘도 내일도 끝없이 이어질 것입니다.